머리 그대로 두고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골반이 뒤로 열어주세요. 여기 가만히 두고 방금 이 초 전에 얘기했는데 <laughs> 오늘은 하프스윙을 배워볼 거예요. 자, 어드레스 전에 알려드렸던 거 똑같이 그립 어드레스. 저 감싸 잡는 거 조금 더 감싸 잡고, 그렇죠. 그 다음에 엉덩이 뒤로 빼고 공위치 엉덩이 더 뒤로 빼셔야 돼요. 그렇죠. 손 약간 낮추고, 그렇죠. 늘어뜨려야 돼요. 우리가 원래 배웠던 거, 그렇죠. 요거였잖아요. 여기서 조금만 달라요. 자, 이 위치에서 손목만 살짝 꺾어주면 돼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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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조금만 더 넓게 펴줘도 돼요. 넓게. 그렇죠. 자, 그냥 안 맞아도 괜찮으니까 한번 쳐보세요. 스윙. 스톱. 자, 여기도 마찬가지. 반대편도 손목만 살짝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는 똑같아요. 우리 맨 처음에 배웠던 거 여기서 넓게 와주는 거 똑같이 해주, <laughs> 똑같이 해주고 손목 코킹이라 그래요.
코킹.
코킹, 그렇죠. 코킹, 그렇죠.
코킹.
이렇게 코킹 해주고, 자, 쳐요. 스톱. 여기도 약간 이렇게 코킹, 이런 느낌으로 스톱. 가만히 있어봐요. 이때 약간 <laughs> 각을, 어, 각이 약간 낮춰지면 더 좋아요. 우리가 맨 처음에 숙였던 각도를 최대한 유지해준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네.
자, 어, 괜찮아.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도 괜찮아요. 그대로 와서 손목 살짝 꺾고, 오케이, 스윙!
지금요?
오, 쳐요! 스톱! 자, 여기 보고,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요렇게 나오게.
아.
요렇게. 다시. 괜찮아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다시 한번 더 자신있게. 자, 슥 와서, 어, 오, 자세 괜찮아요.
자세 괜찮아요?
살짝 꺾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공 있는 위치 조금만 더 봐볼게요. 살짝 꺾고. 저, 자, 조금만 더 넓게, 넓게, 넓게.
아, 맞다! 아!
괜찮아요. 약간, 약간만 낮추세요, 다리.
아, 맞,
그렇죠. 이렇게. 처음에는 높낮이를 조금 최대한 유지한다고 생각해 줄 거예요. 높낮이 최대한 유지해주고. 자신있게. 하나, 둘. 그렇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후, 힘 빼고. 하나.
맞아요, 이거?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힘 많이 들어가죠?
네.
그게 힘이 많이 들어가면은 코킹이 자연스럽지가 못해요. 손목의 힘을 조금 더 부드럽게. 이렇게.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프다. 자, 허리가 아픈 이유 알려줄게요.
눈이 아파요.
복근이, 그게 이제 아픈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제 스윙을 하는데 이제 스윙이 커졌잖아요.
네.
스윙이 커졌는데 몸이 너무 안 돌려고 하니까 막 쥐어짜고 있는 거예요.
어,
복근도 힘들고 옆구리도 힘들고 몸이, 우리가 이제 여기 스윙 크기가 커졌으면은 몸이 조금 더 돌아줘야 돼요. 이렇게 배꼽도.
상체만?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머리 그대로 두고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골반이 뒤로 열어주세요. 여기 가만히 두고 방금 이 초 전에 얘기했는데 <laughs> 그렇죠. 이렇게 돌아줘야 돼요. 이러면 복근 안 아프죠? 아프신가 보네. 자, 여기서 팔을 펴봐요. 쭉. 얘도 펴봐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하프 스윙이에요.
아,
몸이 같이 회전이 돼야 그게 조합을 이제 이뤄서 조금 더 더 자연스러운, 그렇죠, 코킹이 나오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회전이 조금 더 돼줘야겠죠?
네.
돌아봐요. 돌아봐요.
어딜요?
왼쪽이 뒤로. 자, 여기 다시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했죠? 오른쪽이 뒤로 도는 거는 백스윙. 머리 그대로 놓고. 자, 이번에 왼쪽 어깨랑 왼쪽 골반이 뒤로 도는 걸 팔로우 스윙.
아,
자, 양팔 펴보세요. 저한테 줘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나오는 거를 이제 하프 스윙을 할 때 몸 동작이 조금 더 써져야 돼요.
네.
어?
네.
그렇죠.
에?
자, 이렇게. 자, 머리축 주고 돌아요. 오른쪽 뒤로. 왼쪽 뒤로. 그렇죠. 오른쪽 뒤로. 왼쪽 뒤로. 오른쪽 뒤로. 왼쪽 뒤로.
아, 이거 힘들다.
오, 요거, 요거 해야 돼요. 계속 반복. 오, D, 왼, D, 오, D, 왼, D, 오, D, 오른쪽 뒤로, 왼쪽 뒤로. 자, 근데 이제 오른쪽 뒤로는 천천히 해도 되는데 왼쪽 뒤로 갈 때 조금 빠르게.
음,
어, 스피드가 약간 가속이 돼야 돼요. 자, 오른쪽 뒤로,
오른쪽.
이제 왼쪽 뒤로 빨리. 그렇죠. 다시 한번 오른쪽 뒤로, 왼쪽 뒤로 빨리.
아!
더 회전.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더 돌아야 돼, 더 돌아야 돼. 여기 가지 말고. 왼쪽 어깨랑 왼쪽 골반 돌아봐요. 이제 돌아요. 그렇죠. 이렇게 돌아줘야 돼요.
네.
오늘 몸통 움직임 회전하는 거 제일 기초적인 거 배운 거예요.
아,
백스윙은 오른쪽이 뒤로 도는 거, 칠 때는 왼쪽이 뒤로 도는 거. 이거 안 돌면 갈비뼈 아픈 거예요.
어,
어. 초보자분들이 갈비뼈가 많이 아파요. 그게 몸이 안 돈 상태에서 팔을 막 가려고 하니까 이제 막 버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거를 버티지 말고 이렇게, 응. 우리 이렇게 해서 돌았던 것처럼 그냥 같이 가줘요. 그렇죠. 자, 오른쪽 뒤, 왼쪽 뒤. 안 맞아도 괜찮아요. 스윙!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자, 손목 살짝 꺾고. 그렇죠. 잘했어요. 조금 편하지 않아요? 아까보다?
네.
진짜로?
네.
<laughs> 자, 오른쪽 뒤.
오른쪽 뒤.
손목 꺾고 스윙! 그렇죠. 왼쪽 뒤.
아, 맞다.
음, 왼쪽 뒤도 같이 돌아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조화가 잘 이루어지니까. 자, 오른쪽 뒤.
<laughs> 손목 꺾고 스윙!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거 자꾸 팔이 굽혀져요.
어, 조금 구부려줘도 돼요. 괜찮아요. 오늘은 두 가지 느낌을 가질 건데, 손목 꺾는 거, 그 다음에 몸통 도는 거. 그 두 가지를 좀 섞어야 돼요. 자, 몸통 돌면서 손목 꺾고 스윙!
아!
<laughs> 돌고! 돌고! 그렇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자, 오른쪽 뒤로 꺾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팁을 하나 주면은 우리가 이제 오른쪽 돌아봐요, 뒤로. 돌아서 손목이 위로 올라왔잖아요.
네.
그럼 채가 위로 올라온 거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퉁 아? 이렇게 떨어뜨릴 거예요. 힘 빼고. 자, 돌아요, 왼쪽. 떨어뜨려요, 떨어뜨려야 돼.
오, 아.
응. 떨어뜨려요. 이렇게 떨어뜨려야 돼요.
우와!
그러니까 이거를 힘으로 내가 막 으악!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라 <laughs> 요령을 찾는 거예요, 요령.
아.
헤드 무게가 툭. 그래야 또 힘도 빠지고 스윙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니까.
오.
어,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자, 꺾고, 손목 꺾고. 그렇죠.
나 방금 그거 느꼈어.
약간 느낌 있었죠?
탁 떨어지는 그.
뭔가 그렇게 떨어지는 느낌. 헤드 무게.
어, 나 진짜 느꼈어요.
그러니까 오늘 배운 거 두 개, 헤드 무게랑 이거 도는 거. 그 다음에 코킹으로 스윙 크기 조금씩 늘릴 거예요.
어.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몸 쓰는 거 더 알려줘서 이제 풀스윙으로 점점점 갈 거예요.
네.
그것만 좀 하시면 돼요. 연습 좀 하세요.
네.